오늘도 선착순 다섯 분께 무료로 책을 드립니다. 지금 바로 참여하세요. 그래서 오늘 준비한 eBook, 퇴근 후의 진짜 나 오십 대 인생 리부팅 가이드입니다. 퇴근 후 삼십 분 루틴부터 다시 나답게 살아가기 위한 단계들, 그리고 오십 대 이후 인생을 새롭게 여는 방법을 현실적으로 담은 책입니다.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영상 설명 또는 고정 댓글에 적힌 출판사 스토리앤컴 이메일 주소로 교보문고 회원 ID 또는 휴대폰 번호를 보내주시면 회원 서재로 즉시 지급되거나 eBook 교환번호를 발송해드립니다. 보내주신 정보는 지급 외 다른 용도로 사용하지 않습니다. 본 이벤트는 도서별 선착순 다섯 분께 무료로 증정되며 참여자가 많을 경우 조기 마감될 수 있습니다. 책을 받아보신 분들 중 도움이 되셨다면 교보문고에 간단한 한 줄 후기 부탁드립니다. 내일도 새로운 책으로 선착순 다섯 분 무료 증정. 매일매일 새로운 책을 받아가세요.